1선발이 3이닝만 던지고 내려갔는데 이렇게 깔끔한 경기력이라고? 내가 아는 십곽 맞냐? 4월 9일 수요일, 오늘은 KT가 NC를 상대로 4대1 승리를 거뒀다. 1회 초 선두타자를 볼넷으로 내보내지만 삼진 뜬공 삼진으로 마무리하는 헤이수스. 2회 초 연속 2루타로 첫 점수를 내준다. 그래도 뜬공 땅볼 삼진으로 추가 실점 없이 마무리. 3회 초 볼넷 안타로 1사 1, 3루. 이번에도 삼진과 뜬공으로 무실점. 3회 말 2사 1루. 여기서 터지는 장성우의 역전 마수거리 투런포. 이젠 진짜 믿어도 되는 거냐? 4회 초 헤이수스가 다리에 불편함이 있는지 내려간다. 헤이수스를 대신해서 손동현이 급하게 올라온다. 내야 뜬공 삼진 땅볼로 급하게 올라왔음에도 잘 막아줬다. 4회 말 배정대가 4구로 나간다. 2사 1루. 여기서 장준원이 치는데 이걸 잡네. 5회 초 너 급하게 올라온 거 맞냐? 무슨 구위가? 직구로 삼진을 잡아내고 김상수의 다이빙 캐치. 투아웃. 남은 타자는 포크로 요리하며 3자 범퇴. 5회 말 허경민이 안타를 치고 나간다. 통산 1500번째 안타 축하한다. 6회 초 우규민이 올라온다. 완벽한 땅볼 유도와 삼진으로 깔끔한 3자 범퇴. 7회 초 김민수가 올라온다. 양심적으로 민수의 문 연봉 올려주자. 다크서클 봐라 이거. 안타를 맞았지만 삼진과 땅볼로 무실점. 8회 초 원상현이 올라온다. 내야 안타를 맞으며 1사 1루. 김휘집을 삼진으로 잡았지만 그 틈에 주자가 도루를 성공하며 득점권 주자가 된다. 이때 이강철 감독이 올라와서 이야기를 나눈다. 이게 통했는지 김형준까지 삼진으로 잡으며 무실점. 8회 말 장성우가 볼넷으로 나간다. 1사 1루. 그리고 터진 강백호의 도망가는 투런포. 드디어 안정적인 점수 차이에 들어간다. 9회 초 박영현이 올라온다. 그래도 전보다는 훨씬 안정적으로 세이브를 올린다. 경기 종료. 급작스럽게 올라왔지만 무실점해준 불펜진들 너무 고맙다. 확실히 우리 투수력은 막강하다. 그리고 이강철이 원상현한테 한 말은 필승조가 뭔지 보여줘라라고 했다고 한다. 십덕 다룰 줄 아네 크크. 십곽일지 끝.